잡아 hold hold hold. 쟤네 그 어스름에 ping 찍어놨으니까 잘 체크해줘요 딜러들.
예.
쟤네 신발 cleric 신발이에요 어스름.
스토커도 많아.
예.
딜러들 다 스토커야.
쟤네 어스름 cleric 신발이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앞에 오케이 빼.
오케이.
Hold hold.
네, 그부신이라 그아디펜 잘 안 될 수 있어요.
네. Hold hold. 우리 north east 내려오지 마요. 언덕 위에서 잘 잡아. 아우 개 많아.
인프사가
열다섯 맞아?
상대방 fake fake.
아니 아니 hold hold. 아니 앞에 앞에 있는 거 큐짤 아 앞에 있는 거 큐짤 쳐.
W 뭘로 빼네?
안에 있는 거 큐짤 쳐. 이거 이거 싸가지 없게 뭐 하는 거야 이거.
선 넘네.
이거 죽여 이거.
선 넘네.
이런 거 패. 앞에 디펜 준비해줘요. 슬 들어올 준비한다. 앞에 디펜 해줘. 앞에 디펜. 여러분 south west 와. South west 와. South west 와. 여러분 south west 와. South west 와. South west 와. South west 와. 나 왕관 찾아. 왕관 찾아. South west 와. South west 와. 지금 north east 깊게 오, 사, 삼, 이, 일. 여러분 노스 깊게 노스 깊게 노스 깊게 노스 깊게. 바로 spread 바로 spread 바로 spread 바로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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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pread spread spread.
네, 힐러만 있다.
라켓 끝까지 돌려줘야 돼. Spread spread spread. 왕관 찾아. 앞에 heal up 해줘. 앞에 heal up 해줘. 들어오는 거 막아주면서 앞에 heal up 해줘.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앞에 디펜 ready 해줘. 앞에 들어온다. 디펜 해줘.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north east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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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얘네 풀 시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North east 올라와. North east 올라와.
애들 뭐
North east 올라와. 지금 나 fake야. 여기 반응하지 마. 나 fake야. 반응하지 마. 나 fake야.
fake fake.
여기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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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오케이, 두 개 나왔다.
오케이 north east로 back north east로 back north east로 back north east로 back. 우리 카운터 볼 거야.
네, 밀고 들어온다.
앞에 들어올 준비한다. 앞에 들어올 준비한다. Potion 먹어야 돼. 지금 potion 먹어야 줄 potion 먹을 준비해. Potion 먹을 준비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Potion 먹을 준비해. Potion 먹을 준비해. 아직 아니야. 나 heal up 좀 해줘. Potion 먹을 준비해. 뭉치지 마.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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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얘 온다?
들어올 준비한다. 카운터 볼 거야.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W engage 볼 수도 있어. Spread spread. 지금 들어올 준비한다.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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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카운트 이스로 한다. 쟤.
왕관 찾아. 어디까지 가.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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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아, 좀 care해야 돼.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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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우리 카운터 볼 거야. Spread. 요 웨스트 와. 왕관 찾아. 왕관 찾아. Spread spread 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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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우리 준비한다.
카운터 볼 준비해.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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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바로 spread 바로 spread 바로 spread 바로 spread 바로 spread 바로 spread. 줄 깔아줄게. 주대에서 heal up 줄 깔아줄게.
우리 healer care해야 돼.
어 줄 깔아줄게. Heal up 줄 깔아줄게. Heal up heal up spread spread. Healer care 좀 해줘. 서로 care 좀 해줘.
우리 우리 한 명 더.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여러분 south 들어와. South 들어와. South 들어와.
안 돼.
South 왜 들어와. South 왜 들어와. 우리 딜러 네 명이야. Spread. South 왜 들어와. South 왜 들어와. 우리 마지막 engage. South 왜 들어와. South 왜 들어와. 앞에 해주고. 여러분 지금 south east 오 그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바로 spread 바로.